안녕하세요. 휘슬러 코리아의 2022년 원팬 챌린지 멘토 이재훈 셰프입니다. 한 달여간 진행된 원팬 챌린지 첫 번째 스텝에서 무려 6,800여 개의 접시가 모였는데요. 따뜻한 온정을 담아 참여해주신 모든 참가자분들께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다들 잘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잘하시면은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쓸 곳이 없어지는 거잖아요. 이분 아까부터 계속 제가 두 번을 내려봤는데 이분은 이 원팬 챌린지의 정말 취지에 정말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누구나 좋아할 만한 요리, 그리고 접시 담은 것도 너무 힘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깔끔하게 음식 나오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분도 되게 접시가 너무 깔끔하고 이분 접시 요리는 한번 먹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을 좀 가질 정도로 되게 예쁜 접시인 것 같아요. 우리 아이한테 막 해주고 싶은 접시, 그리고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해보고 싶은 접시 막 되게 많이 있네요. 근데 요리에 관심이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이렇게 많을 줄이야. 수많은 참여작들 중에서 다음 스텝에 오를 접시는 단 50접시 뿐인데요. 실력자분들이 너무 많아서 어느 분이 올라가게 될지 저 또한 기대가 됩니다. 두 번째 스텝을 향해 가는 휘슬러 원팬 챌린지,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